자, 수술 이번에도 완벽하게 성공했고요. 디디 의사의 커리어가 점점 쌓여가네요. 와, 이번에는 뇌수술이야? 대박인데. 아, 이번에도 밥시네요. 밥은 왜 이렇게 자주 다치나요? <laughs> 우리 밥 너무 많이 다치는데? 근데 이게 수술이, 이 게임이 조금 불친절하다. 이 수술하는 방법 순서 같은 게 전혀 안 적혀있네. 이거는 환자를 살리라는 거요, 말라는 거요? 이거는 뇌이식인데, 뇌이식이면은 이거 뼈를 부숴야 되는데? 뼈를 부숴야 되는데? 그러면 드릴이 이걸로 부숴야 돼. 어, 잠깐만. 아, 이거 드릴을. 오케이. 아, 부서지네. 오케이. 그냥 이거 다 부수면 되는가 본데? 뇌는 쉽겠네요. 어, 근데 피가 너무 빨리 난다. 어, 잠만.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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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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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혈. 오케이, 오케이, 지혈 됐다. 아우. 이게 드릴은 너무 빨리 다녀요. 이거 써야겠다. 희생자라뇨. 제 커리어죠. 수술 성공했다고 게임에서 뜨지 않, 떴잖아요. 그러면 성공한 거지. 아, 이거 무슨 피가 이렇게 빨리 나냐? 이거 뇌수술 쉽다면서요. 뇌수술이 제일 어렵구만. 이 피 관리가 안 되는디? 아. <laughs> 아, 유튜브 만들고 싶은데 너무 잔인하다고요? 그래도 이거 한 십오 세? 조금 어린애들이 하기에는 좀 그런 게임이네요. 망치로 머리를 깨부숴 보라고? 알겠어. 오케이. 망치랑 도끼 쓰겠습니다. 아, 근데 나 지금 이거, 아, 왼쪽 팔에 뭐가, 뭐가 지금, 아, 자팔을 계속 누르니까 뭐가 이상해. 지금 뭔가 엄청 아픈데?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오케이. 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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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 계십니까? 거기 죽은 데 계신가요? 새로 이사한 사람인데요. 그 원래라면 어제 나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안 나가고 이렇게 계시는지 모르겠네. 이거 뭐 집안 청소도 안 돼 있고 말이야. 거의 다, 거의 다 깨부순 것 같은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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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레알 사이코패스 같다고? <laughs> 아니 무슨 사이코패스예요? 이 게임이, 이 게임이, 이 게임을 하면 누구나 사이코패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 게임이 이상한 거구만. 이건 제 탓이 아닙니다. 결코. 오케이. 이거 아래 다 깨야 되나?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그쵸? 어, 잠깐만. 지혈제, 지혈제. 지혈제, 지혈제. 헛! 아, 지혈제. 아니! 나는 지혈제를 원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콕! 찔러주고, 지혈해주고. 어, 이제 이거 다 깼는데, 이거 그냥, 그냥 자꾸 빼나? 오! 아하! 저거를 또 잘라줘야겠구만. 그렇다면 칼이, 칼이 필요하겠군. 어, 잠깐, 잠깐, 잠깐. 들어봐, 들어봐. 살짝. 오케이, 잘라. 더 숙여야 되나? 오케이, 잘랐어요. 아, 괜찮습니다, 아직. 오케이, 내 치워버리고. 세네. 칼이죠, 역시. 자르는 건 칼이죠. 아, 이게 손이, 어, 손이 꼈는데? 어, 잠깐만요. <laughs> 어, 됐다, 됐다. 살짝 숙여서 내, 이쪽으로 내려서.
새 뇌를, 뇌를 잡아, 잡, 잡았다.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하다. 이거 그냥 뭐, 동굴 같은데? 아, 이거 머리 안에 원래 이렇게 뇌를 빼면 이렇게 생겼나요? 어, 이거 좀 이상해. 이건 좀 그런 듯? 어이, 뭐야! 안 돼! 안 돼! My 뇌! 아, 아, 쇠뇌가! 아, 안 돼! 내가 힘겹게 부쉈는데! 아, 똥망. 아, 똥망. 아, 뭐야! 아, 진짜. 다시 합시다. 근데 이게 드릴이나 요 전동 기계로 머리를 깨부수면 피가 많이 나네요. 망치가 답이긴 하네. 잡고. 어, 망치야, 망치야, 안 된다. 너 가만히 있어라. 다시, 다시, 다시. 아, 이거 다시 잡아야 돼. 어! 어, 망치야! 야, 여기 망치 하나 더 있어. 도끼인가? 이걸로도 꽤 부서지겠죠? 어휴, 어휴, 어휴. 어, 죄송합니다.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내려. 아, 오케이. 여기도 부숴주고. 오케이. 스트리머의 머리라니요. 아닙니다. 제가 직접 이거 수술하고 있는 거 안 보임? 이 여러분의 뇌를 제가 열심히 새로운 뇌로 탈바꿈 해주기 위해서 수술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제가 여러분의 안전에, 어, 잠깐만, 지혈제를. 아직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아요. 이렇게 지혈제. 지금 나를 이거 우리 시청자라고 생각하고 아주 정성스럽게 지금 시술해주고 있구만. 안 돼, 도끼! 아, 이러면, 이러면 어떡하지? 톱, 톱질. 톱아, 너만은, 너만은 나를 버리지 말려. 오케이. 아, 이 톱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아, 아, 도끼. 아, 어떡하냐. 아, 할 수 없다. 드릴이요. 살짝만 갖다 대. 살짝만, 살짝만. 그렇지. 살짝만. 오케이. 아, 피 너무 까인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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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 나 지혈제 어디 갔냐? 지혈제야! 잠깐만. 아, 비켜봐. 시청자의 뇌라고 생각하는 게 더 문제 아니냐고? 아니야, 그래야 신중한 수술을 할 수 있죠. 난 시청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시청자라고 생각을 해야 더 정성스러운 시술이 가능합니다. 지혈? 아, 왜 지혈을 해주는데 피가 더 깎이지? 됐다. 오, 이번에 칼이 껴서. 자, 됐어요. 환자분 뇌 좀 뺄게요. 아, 뇌가 안 빠져. 더 뽀개야 되나봐. 아, 큰일 났는데. 이거 드릴하면 피가 너무 빠지는데. 아, 살짝, 살짝. 오, 살짝, 살짝, 살짝. 오케이. 아, 젠장. 망치가, 망치가 다 버려졌어. <laughs> 망치가 다 내 손에 들려있기 싫나봐. 다 땅으로 떨어지네. 아, 나 근데 이거 하니까 왼팔이 지금 너무 아파. 미쳐버리겠네. 잠깐만요. 아, 나 무슨 알배긴 듯이 아픈데? 아, 뭐 잘못됐나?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디디 의사의 새로운 커리어. 심장수술, 콩팥수술, 그 다음에 뇌수술. 완벽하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거 우리 초밥님의 뇌라고 생각하면서 이번에 시술할게요. 어, 요, 정말! 아, 망치야! <laughs> 너 왜 그래, 진짜! 아, 됐어, 됐어. 이걸로 하자. 아, 이것도 잘못 들렸는데? 살짝, 살짝, 살짝만 놔봐. 살짝만, 그렇지. 으쌰. 톡! 톡! 톡!
아니에요. 초범이 걱정 마세요. 제가 새로운 뇌로 탈바꿈 시켜드릴게요. 오케이. 살짝. 어, 뭐가, 뭐가 피가 나는데? 아니, 나는 뼈를 때렸는데. 오케이. 아직 피 많이 안 까였어요. 괜찮음. 톡톡. 아이고, 지혈을 한번 해야겠다. 오, 야, 너 떨어지지 마라, 떨어지지 마라. 너 떨어지면 안 된다. 안 돼, 안 돼. 일단 지혈이 필요합니다. 아, 이거 간호사가 있으면은 간호사 보고 지혈해라고 하면 되는데. 아, 너 왜, 너까지 왜 그래? 아, 아, 이거 안 잡혀. 아, 됐다. 오케이, 지혈, 지혈. 자, 조심, 조심히, 조심히. 톡! 톡! 오케이. 외팔의 의사예요. 그래서 더 대단하지 않아요? 이 한 팔로 심장 이식과 콩팥 이식을 했다는 게. 아이, 넌 왜 자꾸 잡히냐? 너 톱은 필요가 없어. 빨리 초밥님의 뇌를 바꿔줘야 된단 말이야. 비켜. 자, 초밥님. 이쁘게 이쁘게 해줄게요. 아, 들어. 들어서 살짝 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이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요. 초밥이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피가 좀 나지만 지혈해주면 되죠. 아, 아, 또야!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괜찮아, 할 수 있어. 외팔로도 수술하는데 저 환각 상태에서도 잘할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찔렀죠? 봤죠? 아, 잠깐만. 근데 진짜 앞이 안 보인다, 야. 아, 아, 잠깐만. 이걸로 날 찔러줘! 하늘색 주사기! 찔러!
아, 아, 됐다, 됐다. 오! 심령 검사이네. 자, 우리 초밥님의 예쁜 뇌. 아, 초밥님 뇌가 굉장히 예쁘시네요. 뇌미남이네. <laughs> 어, 뇌미남. 어. 제가 더 잘생긴 뇌를 이식을 해드릴게요. 꺾어서 하나 잡고 들고. 아, 잠깐만. 어, 아, 이거 잘라야 되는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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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뇌가 안 잘려. 아, 개큰일 났네. 아, 지혈제, 지혈제. 지혈! 지혈! 아니, 왜 지혈을 하는데 왜 피가 더! 아니, 왜 지혈을 하는데 왜 피가 더 까이지? 이미 죽은 뇌에다 놔서 그런가? 아, 얼굴에 놔야 되나봐요. 아니, 아, 진짜 거의 다 끝났는데, 아. 아, 할 수 없다. 초밥님 미안합니다. <laughs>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laughs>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아, 이번에는 라라코님 뇌를 제가 한번 이쁘게 이식을 시켜드릴게요. 제가 이제 그 경험이 많기 때문에 금방금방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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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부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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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망치를 자, 다시 잡아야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라라쿠님 걱정 마세요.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거든요? 라라쿠님 피도 지금 굉장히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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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케이. 어, 라라콘, 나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빨라! 아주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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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빼볼까? 일단 지혈을 먼저 하고. 자, 라라콘의 이쁜 얼굴에 콕콕콕, 콕콕콕. 오케이, 지혈 완료됐고요. 오 분 후에 죽다녀. 아직까지 죽지 않았어요, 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칼을. 어이구, 어이구, 자, 살짝 넣고. 아니, 내가 더 아래인가? 겉에를 자르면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가? 또 안쪽인가? 아니, 여기 안 들어가. 어, 됐다! 아하, 좋아요. 우리 라라코님 뇌 멀리 보내버렸습니다. 새로운 뇌로 갈아드리죠. 자, 이것만 갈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뇌가 참 예쁘죠? 이게 비싼 뇌예요, 비싼 뇌. 자, 이렇게 들어서. 오케이! 라라쿠님, 완벽하게 성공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수술 중에 제일 성적이 좋아요. 크, 역시 난 소질이 있어.